딥러닝적으로 제가 설명해 드리는데 어, 하락장이 맞고 전고점 회복은 못할 것 같고, 그런데 반등은 올 것 같아요. 내년 상반기에 아마 뉴스에서도 어, 부동산 반등 온다 뭐 이런 뉴스가 뜰 수도 있고, 길게 잡았을 때는 또 올라다가 전고점까지 뭐가 다시 내려가. 네, 뭐 그런 공통적인 현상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오늘 제가 멤버십 레포트 올린 거 있잖아요. 점심 때 올린 건데 뭐 떨어진다, 지지저항 때 여기다 했는데 지금 귀신같이 여기 있다. 아, 귀신같이 아주. 부동산은 이제 시군구로 다 나오고, 제가 재밌는 현상을 봐가지고 하나 돌려드릴게요. 코인에 쓰는 엔진이랑 비슷, 똑같은 거야. 양방향 순환신경망이라고 똑같은 알고리즘을 써요. 그 인공지능이 쓰는 데이터를 제가 한국부동산원이라는 단체가 있어요. 그래서 얘가 시즌별로 그 일정한 텀을 두고 올리는데 가장 최근 텀이 이천이십이 년 구월 지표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십이월이죠. 삼 개월간의 그런 공백은 있지만 그 이후 것도 저희가 예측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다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무거나 찍을게요. 룰렛처럼 이렇게 성북구로 하겠습니다. 성북구. 이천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구월까지의 데이, 그 가격표가 뭐 이런 식으로 현실 세계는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대요. 얘 다 돼요. 우리나라, 그러니까 위치는 다 돼요. 그 여러분들 댓글로 여기 어떻게 될까요? 라고 물어봐 주시면은 제가 일요일에 취합해서 돌려드릴게요. 자, 어, 성북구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제가 보기에 피크를 찍고 백이 점 오일부터 백일 점 팔오, 이 숫자는 한국부동산에서 정한 value예요, value. 여러분들한테 막 딥러닝 설명해라고 어려운 얘기는 안 할 거야. 이거는 알아두시면은 그 이제 사, 제가 말하는 설명이 와닿을 거예요. 이렇게 묶어가지고 슬라이딩 윈도우라고 이런 식으로 묶어가지고 시간적인 역학관계를 학습을 시키는 그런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이 묶음에 따라서 이 묶음에 여기까지 가면은 땡땡땡 가면은 다음 예측을 어떻게 할까 했을 때 그 묶음만큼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묶음이 오 개월치씩 묶어서 얘를 인공지능이 배우겠으면은 얘를 딱 잘라놓고 그 다음은 하면은 오 개월 뒤가 나오는 거야. 육 개월씩 묶으면은 육 개월 뒤가 나오고 일 년씩 묶으면은 일 년 뒤가 나오는 거야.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러면은, 어, 예를 들어서 한 개월씩 묶으면은 더 정확하게 학습이 되는데 단기간밖에 못 보는 거죠. 그쵸? 다 아주 단기간밖에 못 봐. 그 제 이런 아이디어는 그 제 그 뭐지? 코인맨에서도 쓰이는 건데, 그래가지고 한 시간, 네 시간, 하루, 일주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세팅을 다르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clears throat> 만약에 이게 구월 데이터, 구월 데이터잖아요. 이게 구월 데이터면은 한, 한 개, 일 개월 데이터만 돌려봤을 때는 시월까지밖에 못 보는데 지금 십이월이잖아요. 그러니까 효과가 없는 거예요. 오 개월씩 묶어서 했을 때는 구 개월이니까 구월까지니까 시월, 십일월, 십이월은 이미 지나간 거고 일월, 이월이 보이는 거고 유월까지 여섯 개씩 묶으면은 삼월까지 보이는 거고 그런 거겠죠? 그런데 많이씩 묶으면은 그만큼 데이터의 정확성은 좀 떨어지고 조금씩 묶으면은 약간 더 높아지고 뭐 그런 trade-off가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오 개월씩 일단 묶었습니다. 오 개월씩. 그러니까 많이 묶을수록 멀리 볼 수 있는데 정확도는 떨어져. 이 얘기는 제가 그 코인맨 할 때도 얘기했죠. 어, 그 약간 one week를 할 수는 있는데 좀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말씀드렸잖아요. 뭐 그런 거예요. 똑같은 말이에요. 양방향 신경망 학습을 할 건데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 개월 뒤니까 시월, 십일월, 십이월은 이미 지나간 사실이고 일월, 이월까지는 이제 예측이 되는 거죠. 오차는 어, 영 점 일구 정도. 근래 매매 지수는 오월에 백이 점 사, 유월에 백이 점 삼, 칠월에 백이 점 일, 팔월에 백일 점 팔, 팔월이 사실 팔월 삼십일일이니까 구월이거든요. 근데 이게 시월에 갑자기 팔십육, 십일월에 팔십육, 십이월에 팔십육 이렇게 나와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게 되게 막 기가 막힌 아다리가 재밌게 맞는 게 서울이 시월에 폭락을 했대요. 얘는 이런 걸 모르겠죠? 팔월 삼십일일까지 데이터만 주어졌는데 갑자기 구월 삼십일일, 그러니까 시월에 부동산이 폭락된 거를 quantitative하게 이제 맞다고 유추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박살은 났지만 조금 아주 미세하게 오르잖아요. 팔십육 이런 식으로 내려갔지만 팔십칠, 팔십칠 점 삼, 팔십칠 점 오 이렇게 다시, 다시 올라갔잖아요. 근데 전고점까지는 못 가. 그러니까 근데 제가 이거를 다른 지역들로 다 돌려봤는데 어떤 공통적인 모습이 나오냐면은 어, 제가 부동산 전문가 아닙니다. 그냥 딥러닝적으로 제가 설명해 드리는데 어, 하락장이 맞고 전고점 회복은 못할 것 같고 그런데 반등은 올, 올 것 같아요. 내년 상반기에 아마 뉴스에서도 어, 부동산 반등 온다 뭐 이런 뉴스가 뜰 수도 있고, 예를 들어 부동산 갤러리 이런 데서도 다시 부동산 오른다, 어, 폭락충 아웃 뭐 이런 식으로 그래도 올라오겠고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 슬라이딩 윈도우를 더 길게 잡았을 때는 올라다가 전고점까지 못 가고 다시 내려가. 네, 뭐 그런 공통적인 현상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재밌죠? 이 딥러닝은 팔월 삼십일일까지 데이터로 폭락이 나온 거야. 갑자기. 근데 실제로 이제 현실 세계로 봤을 때 딱 아다리가 맞게 그 타이밍 때 개 박살이 났어. 그리고 더 길게 봤을 때는 조금 오르는 듯 하다가 다시 내려가. 그래서 어, 이렇게 멀리 <laughs> 볼수록 약간 삑사리가 나요. 네. 그리고 오늘도 귀신같이 내려갔지만 하방 육십, 십육 점 사? 그거는 딱 맞은 그런 모습 보였죠.